수2 6강 2단계 5번. 자, 이 문제가 있어. 그렇지? 자, 이렇게 되어 있어. 자, 그러면 얘는 뭐냐면 정적분 유형 2번. 그렇지? 자, 정적분 유형 2번이니까 아래 거 이거 같은 값 대입해주면 되겠지. 그럼 대입할 거 없어. 알겠지? 같은 값 대입할 거 없고 이제 양변 미분해주면 되겠지. 자, 양변 미분해주면 얘는 f x 플러스 1 플러스 2에 x 플러스 1 마이너스 다시 얘 밑으로 뚝 떨어지면 되겠지? 그러면 f에 x 마이너스 1 플러스 2에 x 마이너스 1은 12x 이렇게 돼. 알았지? 자, 그러면 얘는 f에 x 플러스 1 마이너스 f에 x 마이너스 1에 2x는 날라가고 얘는 2 그 다음 플러스 2 그러면 4가 남아서 이쪽 넘겨주면 12 마이너스 4 이렇게 돼. 알았지? 자, 그 얘기는 얘와 얘가 어차피 최고차항이 날라가. 어쩔 수 없어. 이거 그대로 쓰면 최고차항이 날라가고 1차식이 남다는 얘기는 fx는 2차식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어. 2차식이구나. 따라서 fx는 2차식이면 fx를 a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고 놓고 그대로 갖다 대입해주면 답이 그대로 똑같이 딱 나와. 알았지? 그리고 이거 계산하면 a 값, b 값이 바로 나오거든? 계수 비교하면. 그리고 여기다 넣어주면 c의 값이 바로 나와. 자, 근데 이건 어떻게 푼 거냐면 양변 미분해서 푼 거야. 알겠지? 양변 미분해서 푼 거야. 자, 그리고 다시 두 번째에 대한 풀이는 다시 이거 봐봐. 구간의 폭이 몇이냐면 구간의 폭이 2야. 그치? 자, 구간의 폭이 2니까 2인데 얘는 구간의 폭이 1이야. 얘도 1이야. 그리고 얘는 1이야. 그럼 못 구해 이건. 이걸 적당히 구해서 그다음 관계식을 세워줘야 되겠구나 라는 생각밖에 안 들어. 알았지? 그래서 이제부터 답지 읽어줄게. 알았지? 자, 이거 답지 나빠. 나쁜 풀인데 왜 나쁜데 왜 읽어주냐면 뭔가 의도를 갖고 써놓은 것 같아서. 알았지? 그래서 이해만 하게, 이해만 하게. 내가 이걸 답지를 보면서 그래서 왜 이렇게 풀까라는 생각을 했어. 근데 세 번째 풀이가 제일 좋은 풀이야. 알았지? 세 번째 풀이가 제일 좋은 풀인데 어쨌든 자, 답지 풀이 써줄게. 자, 봐. 읽어줄게. 그냥 천천히 듣기만 해. 딱 한번 듣기만 해. 자, 얘는 이렇게 써 있었어. 자, 제일 처음에 이걸 보고 뭐라고 썼냐면 여기다 숫자를 대입했어. 알았지? 여기다 숫자를 대입했어. 그래서 x에 0을 대입했어. x에 0을 대입하면 integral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ft dt의 값이 나와. 자, x의 값에 0 대입하면 얘는 4지. 얘만 밖으로 꺼내주면 바로 얘 값이 나오거든. 자, 이거의 값이 뭐가 나오냐면 4가 나와.
integral 0부터 2까지, 그 다음 0을 대입해. 그러면 ft dt는 6이 나와. 그리고 integral 1부터 3까지 뭐냐, 2야. Ft dt는 20이 나와. 야, 답지 읽어주는 이유가 있어. 뭔가 의도를 갖고 써놓은 것 같아서. 알았지? 자, 근데 사실 옛날 기출문제가 이렇게 종종 나온 적이 있었거든. 자, 그런데 마이너스 1부터 1까지랑 1, 1에서 끝났으니까 다시 1부터 이어진 얘네 둘을 더해줄 수가 있어. 알았지? 자, 더해주게 되면 integral 마이너스 1부터 3까지 ft dt는 얘 더하기 얘니까 24라는 값이 나와. 그건 알고 있지? 24가 나와. 자, 그런데 얘는 다시 우리는 이렇게 구간의 폭을 1로 만들기 위해서 얘가 필요했던 거야. 그리고 3까지 이 3이 만들기 위해서 얘가 필요했던 거야. 그러면 다시 integral 마이너스 1부터 0까지 ft dt 플러스 우리가 주어져 있는 2부터 3까지를 표현해 줄 수 있었어야 했던 거거든. 그래서 integral 2부터 3까지를 표현해 줄 수 있었어야 돼, 이렇게. 자, 그리고 나면 여기 중간에 표현되어 있는 게 바로 뭐냐면 중간에 표현되어 있는 게 0부터 2까지가 표현되어 있어. 맞아? 그 0부터 2까지가 바로 얘야. 이렇게. 그치? 자, 이거의 값이 곧 뭐냐 하면 얘의 값이 이거 값 자체가 얘가 값이 나와 있지? 24야. 알겠지? 무슨 얘기인지. 그런데 우리는 0부터 2까지는 알아. 그런데 우리는 1부터 2까지를 구하려고 하는 거야. 그 얘기는 다시 integral 0부터 2까지 fx dx에서 빼주면 돼. integral 0부터 1까지 fx dx를. 그러면 0부터 2까지는 나와 있거든? 6이라고? 그럼 마이너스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건 여기 요 s의 값을 계산해주면 돼. 알았지? 요 s의 값. 이게 바로 0부터 1까지의 값이야. 근데 0부터 1까지가 어디 나와 있냐면 0부터 1까지의 값을 이제 여기서 계산할 수 있어야 돼. 근데 2부터 3까지가 이 값이겠지. 그치? 2부터 3까지. 그치? 이거 봐. 이거 봐. 계속 해볼게. 그러면 얘는 이거의 값을 이게 a라고 표현할게. 알았지? 자, 그러면 얘가 몇이야? 얘가 봐. 아니지. 이걸 a라고 표현할게. 얘를 a라고 표현할게. 얘를 a라고 표현하면 얘는 5a가 되겠지. 맞지? 자, 그러면 마이너스 1부터 0까지가 a야. 자, 그러면 얘가 곧 뭐야? A지. 그리고 플러스 6이지. 근데 2부터 3까지가 몇이야? 5, A지. 얘의 값이 24야. 맞아? 그러면 6a가 18이므로 a 값이 3이 돼. 자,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야. 이게 곧 뭐야? 마이너스 1부터 0까지가 3이야. 그럼 마이너스 1부터 0까지가 3이니까 0부터 1까지가 s거든. 됐지? 그러면 0부터 1까지가 몇이야? 1이 돼. 됐지? 그래서 얘가 1이 되는 거야. 근데 있잖아. 이게 뭐야 이건? 이 똥 같은 건 뭐야? 이런 생각이 들지. 근데 이게 있잖아. 옛날에 나왔던 기출문제를 베껴낸 문제야. 구간의 폭이 2가 되게 계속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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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개다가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쪼개서 그 다음에 이거 앞뒤에 걸 계속 쪼개서 낸 문제야. 그래서 이거 의도로 갖고 낸 문제야. 이거 사실. 알았지? 이런 의도로 갖고 낸 문제야. 그래서 내가 이거보다 사실 이거에선 별로 배울 게 없어. 여기선 배울 게 없어. 이렇게 풀면 안 돼. 근데 배울 건 이게 배울 거야. 이거. 뭔가 의도로 갖고 낸 문제야. 알았지? 의도로 갖고 낸 문제야. 근데 진짜 제대로 풀려면 이렇게 풀면 안 돼, 사실. 이거 어떻게 풀어야 되냐면 이렇게 풀어야 돼. 자, 얘는 integral x-1부터 x 플러스 1까지 ft dt에 플러스 integral x-1부터 x 플러스 1까지 2t dt는 6x제곱 플러스 4가 되므로 얘의 값이 바로 뭐가 되냐면 t의 제곱으로 적분되고 얘가 x-1부터 x 플러스 1까지가 돼. 이렇게. 알았지? 자, 그래서 얘 그대로 넣어주면 얘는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1 마이너스 얘 그대로 넣어주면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이 돼서 이렇게 없어지고 4x가 돼. 4x 이쪽으로 넘겨주면 integral x 마이너스 1부터 x 플러스 1까지 ft dt가 얘 그대로 넣어줄게. 얘 그대로 넣어주면 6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4가 돼. 이렇게. 알았지? 자, 그리고 나서 그 다음 이거 어차피 선생님 근데 여기서 이거랑 똑같은 거 아닌가요? 그치? 여기는 같아 보여. 같아 보이는데 이제부터는 여기서 숫자를 대입해주기 시작해. 알았지? 자, 숫자를 대입하면 fx 자체가 적분이 되거든. 그러면 fx 자체를 표현해 줄 수 있는데 이 표현은 또 예전에 이렇게 표현해 줬는데 이게 fx야. 자, 그러면 이렇게 마이너스 1부터 1까지의 값이 나와. 알았지? 자, 근데 이걸 어떻게 풀었냐면 이게 홍결이가 이렇게 똑같이 풀었어. 홍결이가 풀어놓은 풀이야 이거. 자, 그래서 마이너스 1부터 봐봐. 우리가 구할 게 1부터 2까지겠지. 그러면 1부터 2까지를 구해줄 수 있어야 돼. 이렇게 1부터 2까지를 구해줄 수 있어야 돼. 알았지? 자, 그러면 여기에 0 대입해주면 마이너스 1부터 1까지가 나와 안 나와? 나오지? 그치? 1 넣어주면 이 값이 나와. 그리고 그 다음에 요 값을 봐주면 얘는 마이너스 1부터 0까지를 만약에 a라고 치환한다면 여기가 a야.
여기가 a야. 알았지? 이 값이 a면 2부터 3까지가 몇이야? 5a야. 이게 5a가 돼야 돼. 알겠어? 무슨 얘기인지? 자, 그런데 마이너스 1부터 0까지 x에 0 대입해주면 0부터 1까지를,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적분해준 게 4겠지. 1부터 1까지 대입해준 게 4니까 4 마이너스 a야. 이렇게. 알았지? 자, 그러면 0부터 2까지가 0부터 2까지 되려면 x에 뭘 대입해주면 돼? 1 대입해주면 돼. 자, 1 대입해주면 6이지. 그러면 얘가 6이 나와야 돼. 6이 나와야 되니까 a 플러스 2가 되면 돼. 그치? 그럼 1부터 3까지가, 자, 1부터 3까지가 x에 뭘 대입해주면 돼? 2 대입해주면 되겠지. 2 대입해주면 6, 4, 24 마이너스 8 플러스 4가 돼서 얘는 20이야. 얘 더하기 얘가 20이 되므로 6a 플러스 2의 값이 얘가 20이야. 그러면 6a가 18이니까 따라서 a는 3이 돼. 자, 근데 우리가 구할 게 뭐였어? 우리가 구할 게 1부터 2까지였지. 요만큼이었지. 자, 따라서 답이 뭐가 돼? 그래서 5. 이게 제일 좋은 풀이야. 알지? 그러니까 너 이렇게 푼 거 맞지? 이렇게 밑에 써놓은 거 맞지? 응. 제일 좋은 풀이야. 알지? 자, 원래 이렇게 풀었어야 되는 문제고, 자, 봐. 이게 제일 좋은 문제긴 한데, 근데 뭔가 의도를 갖고 있는 문제니까 이거 알아야 돼. 알았지? 근데 얘는요, 선생님, 이건 몰라도 돼. 알았지? 이렇게 하는 건 그냥 양변 미분해서 때려 맞추는 거야. 계수 비교하는 걸 이걸 배워서 니네 어디다 써? 별로 지금은 필요 없어. 그러니까 얘는 선생님이 정적분량 2번이니까 양변 미분한다. 여기까지 생각했으니까 이렇게 쓴 것뿐이지 사실은 이렇게 하는 건 의도로 갖고 있는 거 원래 저렇게 푸는 게 맞아. 알겠죠?